그러면 우리 그거 할래? 오랜만에 토크온 들어올래요? 어때요? 방 만들기는 어딨지? 방. 개설 어딨지? 여기. 방 만들었어. 들어와봐. 들어와서 새소리라도 좀 내주고 나가. 응? 들어와서 새소리, 이거 새소리라도 좀 내주고 나가봐. <laughs> 갑자기 확 짜증나네. 이런 거 누가 하자 그랬니? 누구야? 누구인가? 누가 나에게 이런 수모감을 주었는가? 그러면 우리 그거 할래? 오랜만에? 아, 비밀번호 543221이 어려웠나? 비밀번호가 어려워서 못 들어오는 걸까? 지금 1750명이 넘게 보고 있는데 단 한 명도 없다고? 언니, 나 도라에몽 성대모사 진짜 잘하는데 엄마가 깰 것 같아. <laughs> 아, 너무 웃겨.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뭐 때문에 들어오셨어요?
아, 혼자 외롭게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말동무를 좀 해드리려고
아니, 성대모사 할 거예요? 고민 상담할 거예요?
고민 상담을 좀 하겠습니다.
뭐죠?
제가 실용음악 입시를 하고 있어요.
네네.
근데 이제 거기가 경쟁률이 300대 1, 400대 1 이런단 말이죠?
근데 앞으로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자세로.
제가 하는 길을 걸어가면 좋을지 인생을 먼저 살아보신 풍자님께 조언을 좀 얻고자 왔습니다.
열심히 하면 돼요. 그러면은 목에 피나 본 적 있어요?
목에, <laughs> 뭐, 후두염은 걸려본 적 있습니다.
그럼 폭포 밑에서 폭포와 한번 대결은 해보셨어요?
네? <laughs> 폭포 밑에서요? 아니요, 아직 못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뭘 하겠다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럼 닉네임이, 저 닉네임 뭐예요, 근데?
네, 닉네임이요?
네.
무슨 닉네임이요?
저 제 방송 보고 온 거 맞아요?
아, 방송닉이요, 방송닉.
아니, 저 지나가다 들어오신 거 아니죠? 나 누구 고민 상담 들어준 거야, 지금.
아, 아,
열심히 하세요. 목에 피가 날 정도로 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 아니요, 죽 닥치고 열심히 해라.
아시겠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정말 이건 안 된다 하면은 제가 또 가수 선배로서 제가 또 한번 레슨은 또 해줄 의의가 있으니까.
네, 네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휴, 오자마자 다큐멘터리 만들고 기절했다. 손님 하나 나갔네. 아유, 또 손님 언제 들어올 거야. 누나, 저 그 토크온방 못 들어가서 너무 아쉽네요. 저 새소리 뒤집어지게 잘 낼 수 있는데 한 번만 집에서 떠들면 옆집에서 쫓겨난다 그랬다고? <laughs> 뭔 소리야 저건 또. 아, 정말 기절하겠다. 예, 집어치워. 방 없앴어. 기분 나빠가지고. 아, 예. 여자 목소리 <laughs> 연습하는 방이지라. 근데 더 웃긴 거 풀방이야.
저거 연습해서 뭐 한다고 저기 인원이 꽉 차 있니? 아, 난 저게 진짜 더 웃긴 것 같아. 씨발, 진짜. 아니, 저걸 연습을 이 새벽 4시 다 돼가는 시일에, 아이고, 여자 목소리 연습한다고 저렇게 풀방이야. 아니, 토크 너무 웃겨. 인생에 현타가 온다. 30 흰머리. <laughs> 인생에 현타가 온다. 샵 30 샵 흰머리. <laughs> 어떡해. 이 사람이 더 웃겨. 방송 제목 고독방. 채팅 인원 지 혼자 있어. <laughs> 여목 연습하는 방은 아직도 풀방이야. 세상에 저 방은 자리가 안 나네. 꽉꽉 차있네. 맛집이네, 맛집 아주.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맛집이야 저 집은. 아우 뭐야, 누가 날 초대했어.
누구세요?
지가 초대해놓고서 누구세요? 아우 연기까지. 또 초대했어. 야, 왜 이렇게 초대를 해? 아우 씨발 진짜 초대하지 마, 씨발놈아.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안.
아, 씨, 초대를 씨발 1초에 한 번씩 보내고 지랄이네 진짜. 나 지금 여목방 들어가야 된다고 지금 대기 타고 있는데 지금 난리야 난리. 말해 뭐해. 무슨 트랜스젠더 무슨 얘 강사가 저기서 얘 여목하는 거 알려주나 봐. 아우 저 기절했다. 저 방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저 방 정말 욕심나네.
나도 진짜 나와야지. 요새 들은 목소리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딸기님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다 여자예요?
아니에요. 나가세요.
난 여자예요.
아 맞아요?
근데 여목 연습방에 궁금한 사람들이 왜 들어오는 걸까?
궁금해.
지가 연습할 것도 아니면서. 아까는 궁금해서 왔다며.
당연히 궁금하지. 연습하고 싶은데 이런 방이 있으니까 궁금하지.
근데 저도 처음 들어왔을 때, 아, 너무 어떻게 내가 하고 있었는데.
새로운 뉴비는 언제나 환영이야.
영어 어떻게 내나 하지 않았어?
그거 안 알려주면 마이크 끄고 혼자 연습하고.
연습 안 하고 맨날.
저 뭐야 저 방? 여자 목소리 연습하는 방이라서 티켓팅 존나 기다렸더니 뭔 얘기를 하는지를 모르겠어. 내 말만 하는 방 이지랄. 내가 차라리 방을 만드는 게 낫겠어. 안녕.
언니 안녕하세요.
뭐 둘 다 남자야?
방제야 개새끼야.
그 남자 여자야?
남자 같아 여자 같아?
남자.
나가 이 개새끼야. 빨로마. 방송 보고 왔어요?
네.
닉네임 뭐예요?
희아야.
아, 그 아까 막 후원 쏘던. 어머, 왜 들어왔어요?
이거 망한 거 알려주려고 왔어요.
고마워요. 확인 사살 해줘서.
다신 토크온 안 해. 토크온 껐고요. 기분 나빠요. 안 할래요. 꺼져. 너 꺼져 이년아. 너 때문이야 이년아. 확인사살 이년. 우울해 우울해. 고독방은 내가 만들었어야 됐네.